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보수가 분열될 거다, 신당 창당, 이러한 주장을 했는데요. 가능성은 어떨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MBN에서 박지원 윤 대통령 야당과 대화 없다. 내년 총선 전 보수 신당이 창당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8개월이 지나도록 야당과는 말을 하지 않고 공천에서 칼질당한 사람들 이준석, 유승민, 나경원과 신당 창당할 것, 이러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박지원 내년 총선 전에 보수가 분열된다. 신당이 보수당 일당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박지원 총선 전에 보수 분열, 이준석, 유승민, 나경원 중심 신당이 창당될 거다. 이러한 주장을 했습니다. 사실 뭐 생각이 다르면은 정당들이 갈라질 수도 있는데 이 정당들이 항상 생각하는 게 뭐냐면 돈입니다. 돈. 네, 돈이에요. 그래서 여기 기사를 보게 되면은 여야 작년 최대 정당 보조금 선거 태클을 해서 야당은 재산 334억이 증가됐고 국회의원은 236억 원이 증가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치권 안팎에서는 이거 선거 재테크다라고 비판을 하는 거죠. 이게 조선일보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당 보조금이 매년 500억을 정당들이 국회의원 수에 따라서 또 선거 결과에 따라서 나눠 먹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이 엄청난 거거든요. 이 돈이 곧 조직이에요. 선거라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사람들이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곧 뭐냐 하면은 아무리 훌륭한 인물이 있어도 조직이 없고 세력이 없으면 못한다, 이런 얘기인데요. 결국에는 이러한 정당 보조금이 이 정당 보조금에다가 이 당사까지 이렇게 마련해 놓은 거죠. 이 재산 싸움이에요. 재산 싸움. 이런 당사를 엄청난 몇백억짜리 당사를 정당 보조금, 뭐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이런 거로 이렇게 마련해 놓은 조직과 그렇지 않은 조직, 이게 어떻게 싸움이 되겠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당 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이 이게 없어져야 된다. 제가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조경태 이 여당 당대표 출마 선언하면서 정당 보조금 폐지를 주장하고 있어요. 보기 드문 국회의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마 이 정당 내부에서 정당 보조금 폐지한다 이런 얘기하면은 쫓겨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또한 하게 됩니다. 네, 그 여야가 선거비 보전을 받고도 보조금 3천억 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12년간 재산 700억을 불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국회의원들이나 이 정당들이 사실상 이 사업이에요, 사업인데 그냥 진짜 앉아서 국민 세금을 가지고 나눠먹기 하는 사업이죠. 아주 쉬운 사업이죠. 네, 국힘 281억, 민주당 412억이 증가됐고 각각 여의도에 당사 건물도 구입하고, 네, 선관위 이중수령 불합리 지적에도 귀를 막은 채 계속 지금 돈을 받는 거죠. 삼중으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정당 보조금 매년 500억, 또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 3번 있죠. 그러면은 선거 보조금 1,500억, 선거 끝나면은 또 받아. 또 대통령, 국회의원 선거 약 1,000억씩, 또 지방선거 약 3,000억을 또 받아가. 그러니까 돈이 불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들은 이런 걸 지적을 해야 됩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거다. 이 지적을 해야 되는데 참 안타까워요. 네, 지난해 정당 국고보조금이 1,420억 원, 역대 최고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당들이 아마 이준석이 이런 정당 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이 없으면은, 그러면은 바로 신당 창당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또 마찬가지예요. 다른 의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승민이나 뭐 나경원도 아, 이거 아니다, 내 뜻을 펼쳐야겠다 그러면은 신당 창당을 하겠지만 그 돈 조직, 이 문제입니다. 돈 조직, 돈 싸움이거든요. 돈 싸움. 그래서 정당 보조금, 선거 보조금, 선거 보조금 싹 폐지해버리고 인터넷당, 돈 안 드는 인터넷당 형태로 가게 되면은 아마 우리나라 정치가 발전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이렇게 흘러간다 그러면은 이게 쉽진 않아요. 그리고 아마도 이제 국회의원들이 요 계산을 하는 거죠. 요 계산, 정치 싸움. 네, 그래서 과연 저렇게 돈을 1,400억, 1,300억 아까 나왔죠. 정당 국고보조금 1,420억 이러한 돈을 놓고 나가가지고 진짜 정당 창당에 대한 생각을 할까? 이게 쉽지 않은 얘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국회의원 수나 선거 결과에 따라서 국고 이 보조금을 또 받기 때문에 이제 요 유효기간이 내년 4월까지죠. 지금 국회의원들. 그러니까 이제 뭐 정당 보조금 받고 이제 마지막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가 이렇게 있으니까 뭐 4분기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정당 창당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들이 이제 헤쳐 모였다 그러면은 정당 보조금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 또 선거 보조금을 받겠죠. 선거 보조금을 받고 또 당선 가능성을 보면은 선거 보조금까지 받으니까 그 계산 하에 신당 창당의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 3중으로 진행되는 이 정당 보조금, 선거 보조금, 선거 보조금 없애야 됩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뜻만 가지고 정당 창당을 합니다. 그래서 돈만 날려요. 저도 예전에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여당 야당의 이 도저히 이 사람들 못 믿겠다 해가지고 신당 창당에 나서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군소정당에서 제가 활동을 한 적이 있었는데 파리만 날립니다. 매달 이 돈이 없으니까 이 당사의 사무실 하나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당시에 저도 매달 그냥 막 돈을 갖다가 계속 내야 되는 거예요. 갖다가 돈을 계속 돈을 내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나중에는 버티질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사에 그냥 파리만 날려요. 파리만. 그리고 나서는 결국에는 아무것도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저는 몰랐어요. 이거를 정당 보조금이 이렇게 진행되는 줄 몰랐어요. 모르니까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헤딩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아, 이게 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구나. 이 기득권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도저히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계산하에 3분기, 4분기까지 이제 정당 보조금 받고 나서 그러고 나서는 이제 승부수를 던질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이런 생각들을 유승민 전 의원이나 이준석 전 대표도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